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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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노리미트 하는 위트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노리미트 열린 거 아시죠? 디비전 악몽 업데이트 되고 나서 첫 노리미트입니다. 제가 디비전 쓰리 악몽 사 단계 노리미트를 엄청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은 노리미트 하면 국룰인 all 직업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시원한 직업 좀 해보려고 하는데 마침 에이드가 생각나서 바로 해줬죠. 그럼 한번 보러 가시죠. 뾰롱. 구독. All 에이드가 진짜 시원할 것 같은데? 야, 개센 거 뭐지? 야, 우리 박항서 왜 있냐?
우와!
버려.
우리 바캉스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버려, 버려.
아니 왜 버려?
<laughs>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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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왜 버려? 왜 버려? 씨발.
<laughs>
아니 뭐해 뒤에서? 아니 아니 뷔페에서 음식 고르는 거 마냥 진짜 느리게 고르네.
야, 시원한 거 봐.
야 탄산 탁탁 터진다 이거.
아이고.
냉장고에 있는 콜라 꺼내 먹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야, 시간 <laughs> 개널널해.
그니까 개널널한데?
아니, 이게 바로
뭐 고르는 게 좋지? 어? 한 잔 더랑 세컨 찬스가 동시에 떴는데 뭐 고르지?
세컨 찬스.
세컨드.
세찬이 더 좋겠지? 오케이 세찬 세바스찬의 줄임말이죠.
나도 세,
님들 이거 쿨감이 생명이에요, 쿨감.
어 뭐야 나 세, 세컨 찬스 전설인데 지금?
맞아, 이거 쿨감이야.
세바스찬 전설인데 나?
어? 야, 이거 카운트 못 넣으면 우리 다 같이 접어야 된다. 야, 홍시님이, 어?
나이스! 이거지.
게임 망했네.
나이스, 이거지.
아 게임 망했네.
야, 누구 힐 있어? 우리 왜 힐돼? 야, 데미지 봐.
와 뭐야.
개쎄, 그냥. 야, 나 쿨감 말래.
오케이 한 잔 더.
와, 나 쿨감 드디어 또.
근데 세컨 찬스 빗 맞춰야 되는 거 알죠?
알지 알지 알지.
네.
아, 누가 나 팀 킬함.
뭐 뭐야 어디 갔어?
야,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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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근데 이거 올려도 되겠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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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올려 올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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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리가 더 우리가 더 세.
미친. 야, 무한선이 된다고?
와 뭐야.
와, 대박.
진짜 되네. <laughs> 진짜 되네 이게.
와, 미쳤다.
존나 시원한데?
어 안정된 솜씨 좋은 거 아님 이거? 야 뭐 모은다 모은다.
야, 세바스찬 말래.
오케이 세바스찬 말렙.
얘들아, 나 다 올리고 올게.
아니, 근데 세컨 찬스가 진짜 개 시원함.
얘들아, 다 잡아줘. <laughs>
사이더도 필수겠지? 크리티컬 확률이니까.
아래 조심.
색깔이 다양해가지고.
야, 여기 무한 개미지옥 걸렸는데? 야, 한 잔 더 전설됨. 야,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야, 이 새끼도 죽여. <laughs> 아, 게임 재밌다.
미친. 야, 블루, 블루 조져, 블루 조져.
와, 뭐야.
와, 야, 이 말이 돼?
아니, 뭐야. 와.
와, 이게 에이드지. 얘네 아무것도 못하죠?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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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홍신님 뭐임? <laughs>
이 카메라 이거 당했음?
아니,
아니, 에이드 한 판도 안 해본 나도 이게 지금 좋다는 걸 알 것 같은데?
나 왜 한 번, 한 잔더가 안 뜸? 나 한 번도 안 뜸.
님이 실력이 안 좋아서임. 실력이 안 좋아서임.
아니, 한 번도 안 뜸, 진짜.
실력을 좀 더 키우고 오셈. 실력을 좀 더 키우고 오셈.
구라 안 치고 한 번도 안 뜸.
아니, 실력을 좀 더 키우고 오라니깐요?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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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님 왜 하트 보냄? 해킹 맞네.
하트를 보냈어, 내가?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 <laughs> 야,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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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야, 하트를 보냈다고? 녹여, 녹여, 녹여. 오, 씨.
와, 개 시원하네.
야, 잠만, 야, 잡몹, 잡몹 잡아야 돼, 잡몹 잡아야 돼. 이야, 개 시원한 거 봐.
아, 나한테 맞았어.
아,
개화나. 아, 씨. 나 살려줘. 와. 이?
와, 미쳤는데?
와우.
어. 야, 야, 한 곳에다 공격, 한 곳에다가, 한 곳에다가. 야, 소리가 겹쳐가지고 이제 안 나.
그니까, 소리가 겹쳐가지고 신비롭게 들려, 소리가.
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다 죽어.
어?
우리가 죽었는데?
어, 잠깐만.
아, 근데 그렇다고 가만히
야, 이건 죽였어.
야, 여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잠깐만, 우리 응처숙이냐, 응처숙?
어, 있나? 어, 있나봐. 있다.
근데 어차피 뭐, 깨 이거. 안 살아.
아, 죽겠는데, 근데?
응.
어, 나이스.
<laughs>
야, 거기 가만히 있어봐.
나도 힐, 나도 힐 전설이야. 나도 힐 전설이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힐해줄게.
나도 힐 전설이야. 나도 살려줄게.
<laughs> Nice, nice, nice.
나 힐해줄게.
이, 이 사람도 해, 이 사람도.
이게 다 힐하고 와, 다 힐하고 와.
개녹여, 개녹여. 야, 패턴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아래 오른, 아래 오른.
아우, 아우, 아우.
오, no, no,
아이고,
<laughs>
no.
조금 죽었어.
어, 뭐야, 이거 닿는 거였네?
What?
<laughs> 아니, 안 보여가지고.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뭐요. 그냥 카운터가 되네, 알아서. 이거 오른 위, 아래, 오른.
뒤져.
각성하겠다.
맛있는데?
나 맛있는데? 뭐야, 소리가 안 들려!
그니까, 그니까. 나 이거 몰라, 나 몰라.
나도 모르는데? 아, 오른, 그, 오른이었나 보다.
야, 튕겼어!
오른 아래. 튕겼다.
아, 튕겼어.
<laughs> 튕겼다고? 나 응사숙 있어가지고, 어? 나 응사숙 있어가지고 빨리 살릴 수 있어. 어? 살리기도 전에 끝났네?
나도 깨고 싶었는데 존나 아쉽네.
<laughs> 에이드 개쩌는데? 아니, 중간에 공격 소리 씹히는 게 레전드네?
네, 이렇게 오늘은 에이드 올직업을 해봤습니다. 여덟 명이 에이드를 고르니까 소리 오류까지 나버리네요. 예전에 에이드 너프 먹기 전에도 이랬었는데 그때처럼 폭딜하는 기분이라 엄청 재밌었습니다. 확실히 에이드는 정말 시원한 직업이네요. 여러분들도 에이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